인구 감소로 전국의 빈집이 급증하면서 정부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전국 빈집 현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024년 전국 243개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실시한 행정조사 결과 전국에 13만 4,009호의 빈집이 존재하며 이 중 5만 7,223호는 89개 인구 감소 지역에 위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약 42%가 되겠습니다.
전국에서 빈집이 가장 많은 전남. 지역을 떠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새로운 인구는 유입되지 않으면서 빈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40년? 말도 못해. 여기는 집이. 참 옛날에는 여기가 큰 동네고 살기가 좋은 마을이었었는데 너무 빈집들이 많으니까 그게 좀 안 좋죠.
빈집 증가는 지역 소멸의 가장 큰 지표 중 하나인데요. 전남에서는 여수가 2,700여 호로 빈집이 가장 많았고 목포와 순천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렇게 장기적으로 방치된 빈집은 안전상의 문제를 넘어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이제 크게 눈으로 보여지는 게 경관적인 이제 문제, 가로경관의 문제. 그다음에 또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냐면 거기에서 그 빈집에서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해충이라든지 그 위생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예를 들어 동물의 사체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길고양이라든지. 그래서 우리가 걱정되는 감염병 있죠, 요즘에. 그 감염병의 어떤 그 발원지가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예기치 못한 화재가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그리고 또 범죄 공간으로 악용될 수도 있고요. 또 그다음에 이제 너무 빈집이 이제 출현이 많고 많은 어떤 곳은 투자도 꺼리고 유입을 꺼리는 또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정비는 해 나가야 됩니다.
푸른 바다와 낭만의 대명사였던 제주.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제주살이 열풍이 전국을 휩쓸면서 많은 사람들이 제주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화려했던 열풍이 잦아들자 섬 곳곳엔 주인을 잃은 빈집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2024년 기준 제주의 빈집은 1159호. 여기에 저출생과 고령화까지 더해져 빈집은 더욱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남에 이어 전국에서 빈집 비율이 두 번째로 높은 제주. 인구 순유출과 인구 자연 감소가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빈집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런 제주에 빈집의 새로운 활용 모델을 제시해 주목받고 있는 스타트업이 있습니다.
한국판 에어비앤비를 모토로 제주의 빈집을 10년간 무상 임대해 리모델링하고 숙박업을 하는 빈집 재생 스타트업. 집 본연의 정취를 잃지 않는 원칙으로 설계부터 시공, 관리까지 맡고 있는데요. 제주만의 이야기가 담긴 숙소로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용담항으로
이 기발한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든 남성준 대표는 2017년부터 고향 제주에서 빈집 재생 프로젝트를 이끌고 있습니다.
저희가 주거 정리하고 처음에는 뭐 숙박 중개 플랫폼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개발하는 기간이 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했기 때문에, 근데 자금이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뭐 매입을 하거나 뭔가 할 자금이 없어서 그래서 저희가 빈집에 포커싱을 하게 됐죠. 저렇게 방치된 빈집을 가지고 우리가 무료로 빌려서 잘 고쳐서 숙박업을 해서 그러다 보면은 수익이 날 거고 그래서 돌려드리면 되겠다라고 시작을 했던 거죠.
처음부터 의미 있는 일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니지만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사람들의 응원을 받으며 좋은 방향으로 사업이 추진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2018년 빈집을 리모델링한 첫 번째 숙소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총 13채의 빈집을 재생했는데요. 한때 집주인이 거주해야 한다는 정부 규제에 막혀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 사업을 재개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13채를 재생을 했고요. 2채는 돌려드렸고 지금 현재 11채가 남아있는데 정상적으로 운영되는 거는 9채밖에 없어요. 왜 2채는 지금도 못하고 있느냐? 농림부가 규제 샌드박스를 할 때 저희를 허용을 해주면서 기존에 있는 집들은 다 제외를 하고 신규로 만든 집들만 하라고 저희한테 그 규제 조건을 걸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전히 두 채는 주주들이라든가 이런 분들밖에 이용을 못하고 있고요.
제주시 한림읍 월령리. 이곳에는 멋진 풍광을 자랑하는 빈집 재생 숙소가 있습니다. 지은 지 100년이 넘은 오래된 제주의 전통 가옥이었는데요. 10년 넘게 방치되어 있던 빈집이 제주살이의 로망을 실현시켜줄 근사한 숙소로 변했습니다. 집의 뼈대를 그대로 살린 높은 층고와 감각적이면서도 제주의 감성을 담은 인테리어가 눈에 띄는데요. 특히 바다가 보이는 2층 다락은 이 집의 인기 포인트.
말 그대로 빈집의 화려한 변신입니다.
저희를 많이 좋아해 주시는 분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그분들도 저희랑 똑같은 로망을 갖고 계신 거예요. 지역에 와서 그런 빈집을 자기가 개보수해서 살아보고 싶다 라는 그런 로망을 저희가 대신 해준 거기 때문에 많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제주 생활에 대한 외지인의 심리적 장벽을 낮추는 효과를 주는데요. 배우 류승룡 씨도 예외는 아닙니다. 잠만 자는 숙소가 아니라 제주의 이야기와 체험이 담긴 쇼룸을 통해 사람들에게 진짜 제주를 보여주고 있는 빈집 재생 숙소. 숙소 용품들 역시 제주 지역의 중소기업 제품들인데요. 먹고 자고 노는 모든 경험이 여행에서 구매로, 구매에서 지역경제 발전이라는 선순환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기업에 있는 제품들이 좋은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아시다시피 대기업 제품이 아니고 중소기업 지역에 있는 제품들은 품질은 우수하지만 이제 뭐 대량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거든요. 그리고 마땅히 홍보할 공간들이 없어요. 하다 보니까 저희 숙소에 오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대기업의 쇼룸으로만 있는 게 아니고 중소기업들의 이제 쇼룸도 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진행을 했고요. 또 지역의 제품들을 고집하는 이유가 어떤 거냐면 그 지역에 왔으면 그 지역의 제품들을 경험해 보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빈집의 변신은 마을에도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 행사를 진행했었는데 그동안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처음엔 관심이 없던 주민들도 여행객들이 찾아오면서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는데요. 덕분에 마을의 애물단지였던 빈집도 확연히 줄었습니다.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요게 들어오고 난 후부터는 마을에 빈집이 그 전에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없죠. 이제 뭐 개인이라든지 뭐 업체라든지 그런 데서 빈집을 이용해가지고 숙박시설 많이 짓고 이제 활용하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손님이라든지 이제 관광객들이 이제 더 많이 찾아오고 뭐 그걸로 인해 가지고 마을에 있는 뭐 상권이 좀 살아난다고 볼 수 있고 뭐 그걸로 인해서 뭐 우리 마을 주민이 좀 더 뭐 활기차게 변했다고 해나 마을이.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던 마을이 대기업의 팝업 스토어가 열릴 정도로 핫한 동네가 됐다는데요. 빈집 재생 스타트업이 가져온 마을의 변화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마을의 기존 인프라를 사용하는 만큼 매출의 1.5%를 마을 기금으로 기부, 지역과의 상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뭐 마을에서 봉사활동하는 사람 인력이나 뭐 그런 걸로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노인의 간식비나 뭐 노인회 같은 데 뭐 지원할 수도 있고, 마을에서 운영 자금이 좀 부족하면 그쪽으로도 충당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무쪼록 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같이 협업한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런 부분으로 마을 사람들도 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다자요 사례를 제가 좀 살펴보면요. 그냥 빈집을 활용해서 독채로 제공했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장기간 이제 그 방치됐던 빈집을 좀 활용해서 가치를 높여서 원래 건물주한테도 이익을 주고 자기네들도 이익을 같이 가져가고, 그러니까 그게 상생이 되다 보니까 여러 지점 낼 수 있고, 예, 그런 것들이 주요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다자요의 어떤 그 숙박 그 시설들을 보면요, 제주스러운 게 있어요. 안거리, 밖거리, 그리고 내부의 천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요, 예전에 제주의 어떤 전통을 그대로 살리면서 그러면 이제 관광객들도 그런 것들을 보러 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 지역의 어떤 선순환도 같이 이루어지고, 예, 그렇던 면에서 좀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고요.
빈집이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면서 제주 빈집 재생 스타트업은 정부와 지자체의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 빈집 때문에 골머리를 앓던 집주인들의 의뢰도 잇따르고 있는데요. 한림읍에 위치한 이 빈집 역시 오랫동안 방치되어 왔습니다.
이 집은 지금 거의 집 뼈대만 남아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떤 상황인 거예요?
네. 초가지붕이었는데 저희가 설계 측량을 하려고 하면 이 뼈대나 이런 걸 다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드러내 가지고 지금 설계 단계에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디 구조나 이런 걸 봐야 되기 때문에 다 뜯어서 지금 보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런 집들은 직접 찾아다니면서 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어떤 데이터베이스 된 자료를 보고 컨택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직접 컨택하러 다닐 시간이 없고요. 지금 400건이 넘는 빈집 데이터, 저희한테 의뢰 들어오는 데이터들이 많아요. 전국적으로.
제주의 성공 사례를 벤치마킹한 스타트업들이 빈집 정비 사업에 뛰어들고 있지만 관련 제도가 없어 사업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제도적으로 빈집을 활용한 이런 사업들이 제도에 없기 때문에 저희는 그나마 정부랑 얘기를 해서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 시범 사업자가 됐지만 여전히 이게 아직 제도화가 안 돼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프로젝트를 함께 하지 지금 못하고 있는 게 좀 아쉽기도 하고요. 뿐만 아니고 이런 사업들이 이제 어느 정도 사람들의 그 동의를 얻고 했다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이 정부에서 하고 있는 이런 빈집 정책들이나 지자체에서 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이 민간에서 하고 있는 것들이 좀 어우러져서 서로 각자 해서 시너지가 분산되기보다는 이렇게 합쳐져서 좀 어느 정도 시너지가 좀 나는 일들이 좀 어우러졌으면 좋겠어요.
이런 현실을 반영해 최근 정부는 빈집 재생 민박업의 제도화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빈집 재생 민박업은 일단은 개인 외에 법인이나 단체도 일정 자본 규모 이하의 법인과 단체도 빈집 재생 민박업을 영위할 수가 있고, 가장 큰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민박업과는 달리 실거주 의무를 예외로 둔다는 점입니다. 지금 22년부터 해서 제주도에서 다자요라는 민간 스타트업이 이 빈집 재생 민박업을 특례로 지금 적용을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법적으로 제도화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빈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직 풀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특히 농어촌과 도시지역으로 이원화되어 있는 빈집 정비 규제를 일원화하고 지역 실정에 맞지 않는 규제를 과감히 풀어야 한다는 것.
예, 지금 저희가 제주가 도농도시입니다. 제주도이지만 도시 지역도 있고 농촌 지역도 있고, 물론 이제 전남이라든지 전북도 이제 그런 형태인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 그겁니다. 빈집 정비 계획을 수립할 때 농촌 지역은 농어촌 정비법에 따라서 구역을 정하고 기준을 만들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빈집 특례법에 따라서는 도시 지역은 빈집 특례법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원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빨리 이거를 일원화시켜주고 하나의 그 법, 하나의 규정에 따라서 진행될 수 있도록 해줘야만 빈집 정비 계획에서 수립된 구역에서의 활용 계획이 지속성이 있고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빈집을 활용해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해가고 있는 제주 빈집 재생 스타트업. 빈집이 늘수록 사람도 인프라도 사라지는 만큼 빈집 재생 활성화가 시급한 지금, 정부와 지자체가 현실화된 정책 수립을 바탕으로 빈집 재생에 속도를 내야 하는 이유입니다.
현재 그 중앙부처의 정책들이 빈집을 철거하는 데 많이 맞춰져 있고요. 재생하는 데도 많이 맞춰져 있지만 중앙부처에서는 아직 인구 소멸 지역. 근데 이제 정책이 마련되면 속도를 못 따라가요. 차라리 인구 감소 지역이라고 설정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대도시를 제외한 전 지역으로 해야 좀 지방 소멸에 대응할 때 좀 속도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지금 철거에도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재생하는 산업단에 대해서 저희 말고도 다른 로컬 크리에이터나 이런 분들 좀 더 빠르게 이런 빈집 재생 사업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제도적인 지원이나 예산적인 지원들도 같이 함께 이루어지면 좀 빨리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방소멸 시대, 사회 문제로 떠오른 빈집을 활용해 지역사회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제주도. 이 사례는 과거 철거 대상이었던 빈집이 지역 관광의 새로운 자원이자 지역 상생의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버려진 공간에 다시 사람의 온기를 불어넣는 것. 이것이야말로 지방소멸 시대에 우리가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지금까지 따따부따 솔루션 노트였습니다.